안녕하세요. 돈이 따라오는 독서 TARJANTV의 타잔입니다. 오늘은 백만장자 부자가 된 가정부 그레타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 책에서 이제 발췌를 했는데요. 이 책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님의 의식 수준을 넘어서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원래 뭐 원서로는 여기 원서가 있는데요. 이 원서로는 원래는 Transcending the Levels of Consciousness라는 책이거든요. 이 책의 번역서인데 이 책을 뭐 전부 리뷰하기는 어렵고 이 책은 굉장히 내용이 방대하고 어떤 인간의 의식 수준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그런 아주 굉장히 훌륭한 책인데, 근데 지금은 이 중에서 좀 돈 되는 정보, 돈 되는 <laughs> 내용, 예, 그거를 좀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그레타 이야기가 나와요. 그레타. 의식 수준이 자발성 이상의 그런 의식 수준이 되는 그런 그레타의 그런 삶의 이야기 나오는데, 말 그대로 뭐 쉽게 뭐 유추할 수 있지만, 뭐 이제 가정부가 이랬지만 결국에 뭐 백만장자가 되었다 뭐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이제 근데 그 과정이 있겠죠. 이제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전에 이제 그레타라는 사람이 이제 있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픽션이 아니라 이거는 실화라고 합니다. 실화고, 그 그레타라는 사람이 원래는 아일랜드 사람인데 아일랜드에서 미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미국으로 건너는데 뭐 먹고 살려고 이제 건너왔나 보죠. 또 아일랜드가 옛날에 굉장히 어려웠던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그때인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미국으로 건너왔는데 뭐 직업을 얻으려고 하는데 뭐 돈도 없고 또 학력도 굉장히 낮아서 아마 지금으로 하면 초등학교 수준의 그런 학력만 가지고 있었고 기술도 없었고 돈도 없었고 백도 없었고 그렇게 이제 미국으로 오게 된 거죠. 이제 와서 직업을 얻으려고 보니까 뭐 직업을 뭐 괜찮은 직업을 얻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제 없었죠. 이제 그런데 운 좋게도 어느 부유한 집에 하녀로서 들어가게 됩니다. 하녀. 이 원서 보면은 이제 하녀 이제 메이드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알아두세요. 일단은 하녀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녀도 여러 가지 그런 등급이 있는데, 근데 그 그레타라는 사람이 일단 그 하녀로서 들어가서 가족 복지에 대한 그런 아주 헌신을 했나 봐요. 굉장히 일을 하더라도 그냥 대충 돈 받고 적당히 일하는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일해서 정말 가정의 그런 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승진을 거듭해서 결국에는 가정부가 되게 됩니다. 가정부. 그러니까 메이드였던 그런 하녀가 아니라 housekeeper, 좀 가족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가족을 돌보고 함께 호흡하는 그런 가정부까지 결국 되게 되었죠.
그래서 가정부가 되면서 이제 그 가족들하고 함께 생활하고 뭐 함께 식사하고 함께 뭐 생활하고 아이들도 돌보고 뭐 이러면서 또 여행도 이제 가족이 여행을 많이 뭐 럭셔리한 그런 여행도 하다 보니까 함께 그런 삶을 살게 된 거죠. 그러면서 누리면서 또 저녁 시간마다 그 이제 뭐 집주인이라고 하나요? 안주인이라고 하나요? 그 남자분, 이제요, 그 <laughs> 남편분께서 저녁 시간마다 주식 정보를, 주식의 팁을 그레타한테 줬다고 합니다. 근데 그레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지식도 없었고 주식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믿고 그 주식 정보를 듣고 그거를 주식을 산 거예요. 근데 샀는데, 신기할 정도로 그레타가 산 주식은 가격이 급격하게 솟았다는 거죠. 엄청나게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나름 어느 정도 좀 자산이 늘었을 것이고, 그리고 주식의 일부를 팔아서 뉴욕에, 지금 뉴욕 지역에 부동산을 구매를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또 그게 또 부동산이 가격이 오르고, 그래서 결국에는 백만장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레타가 결국 백만장자가 되었는데 이걸로 끝은 아니고, 이걸로 끝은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부자, 뒤 내용이 또 있는데, 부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정부로서 이제 헌신을 하고, 또 이제 결혼도 하게 됩니다. 이제 결혼도 했는데, 백만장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던 일을 뭐 때려치는 게 아니라 그거를 하던 일을 그거를 계속 가지고 간 거죠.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이런 어떤 삶의 내용도 잘 보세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에는 아일랜드에 있던 그런 삼촌이 이제 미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이제 미국으로 건너와서 친척들한테 연락을 하게 되죠. 친척들한테 만나자 이제 연락을 한 거예요. 그랬는데 다들 뭐 바쁘다, 너무 멀다 그러면서 다들 이제 안 본다는 거죠. 그런데 오직 그레타만 삼촌을 만나겠다고 굉장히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삼촌을 만나러 온 거죠. 그래서 이제 같이 식사도 하고 이제 대화도 하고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 삼촌이라는 사람은 다시 아일랜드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수년이 흐른 다음에 삼촌이 어떤 이유로 이제 사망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 삼촌이 굉장한 좀 상당한 자산가였던 거죠. 지금으로 하면 수백만 달러, 지금으로 하면 수십억 정도의 그런 자산이 있었는데, 그거를 가족이 없었고 전부 다 그레타한테 유산으로 남기게 됩니다. 오직 딱 한 번 따뜻하게 식사를 했던 그런 그레타한테 그거를 전부 다 넘기게 된 거죠. 왜 넘겼냐면은 그 그레타의 따뜻함과 그 다정함에 대한 감사함으로 넘겼다고 합니다. 그 따뜻함과 다정함, 그 정말로 굉장히 큰 파워가 아닌가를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발성을 가지고 만나서 식사를 했는데 결국에 그런 결과까지 나오게 되었죠. 물론 그런 걸 받기 위해서 뭐 누구 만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런 원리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하고 이제 원래 가지고 있던 돈도 많았고 삼촌한테 돈도 받고 해가지고 이제 사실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는데, 그래도 그레타는 본인이 계속 하던 일인, 기본적으로 하던 일인 가정부로서 일을 그만두지 않고 계속 가정부로서 그 가정에 이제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한 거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사망할 무렵에는 그레타는 진짜 어마어마한 갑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으로 하면은 최소 수백억에서 수천억 자산가로 추정을 하는데요. 아무튼 이제 그녀의 장례식에도 생전에 친하게 지냈던 이제 수많은 사람이 이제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인의 유언에 따라서 재산의 상당 부분이 자선단체로 기부가 되고 그녀의 자식, 친척들 모두 엄청난 부자가 됩니다. 근데 재산의 상당 부분을 자선단체로 기부한 거, 이것도 대단한 일이죠. 근데 그렇게 대부분을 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자식들, 친척들 하나가 아니라 여럿이란 얘기인데 모두 나누어줬는데 그들 각각이 엄청난 부자가 됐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그레타는 진짜 부자였겠죠. 아무튼 이 실화였습니다. 이제 그레타라는 사람의 실화인데, 전 이 내용을 보면서 이제 적용점이 있는 거죠. 첫 번째로 그 그레타의 어떤 자발성, 자발적 어떤 단순히 돈 받고 그냥 일한다, 근데 돈 값어치만 일한다 이게 아니라 정말 가정의 복지를 위해서 정말 명랑한 그런 헌신을 했고, 그런 자발적인 헌신을 했고, 그리고 다정함과 따뜻함, 이거는 사랑이라는 그 사랑의 마음과 연관된 부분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발성과 다정함과 따뜻함, 이런 걸 배워야 되지 않나, 곧 의식 수준을 높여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적용점을 첫 번째로 이제 깨달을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돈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돈과 상관없이도 내가 기존에 하던 일, 하고 싶은 일은 계속한다. 돈 외에도 중요한 것은 계속 가지고 가는 그런 그레타의 모습을 보고 이제 <clears throat> 역시 나도 이제 그래야겠다라는 그런 깨달음이 왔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주식, 부동산 등 재테크 정보를 습득하고 이제 적절하게 투자를 한다. 이제 그레타가 일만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투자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재테크도 한 거죠. 이제 그것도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저도 이제 큰 부자가 되길 원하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큰 부자가 되기를 이제 기대하는데요. 큰 부자가 되려면 그냥 일만 해서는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뭐 사업을 하던 아니면 여러 가지 재테크를 하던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정보를 습득하고 공부하고 지혜롭게 투자해서 결국에는 큰 부자가 저도 되고자 하고 여러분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짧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한 8, 9분 되네요. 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